이게 다요? 아, 씨발 그냥 우리 삼 년 전에 들어왔을 때는 밤낮으로 사람이 꽉꽉 찼었네. 어, 그거 믿고 들어왔다가 씨발 괜히 들어왔네. 그냥 아 진짜. 어. 에? 에, 도로 가버릴까? 그러니까 내일서부터는 밤에만 해야 되겠어. 낮에는 하지 말아야 되겠어. 낮에 해봐야 씨발 개 고생만 하는 것 같아. 그냥 사람도 없고. 어. 나 나와갖고 깜짝 놀랐네. 그냥 어. 그냥 씨발 아유 나 하고 싶은 생각도 없네 별로 그냥. 어. 보니까 딱 보니까 씨발 다 개털들만 앉아 있는 것 같고 그냥 어. 할 일 없는 사람들만 앉아 있는 것 같고 아이고 진짜. 인천에서요? 어, 나 보려고? 어, 감사해요. 어, 진짜 내가 오늘 낮에는 안 하려고 했네. 아, 에이, 버드리가 뭔 소리여? 사람도 없는데 시끄럽게 하지 마! 그치, 개. 그리고 저 영상 찍는 분들 어, 관계석은 찍지 마시오. 쪽팔리니까. 어, 그냥 나만 찍으시오. 응, 그치. <laughs> 그래도 버드리가 왔는데 씨발 사람 없이 요, 요, 요만큼 앉아가지고 어, 지금 겁나 쪽팔린 게 어? 관객석은 찍지 말고 그리고 거기에 서 계신 분들 앉으시오. 어, 앉아갖고 자리 좀 채워주시오. 어, 돈 안 써도 된 게 어, 채워주시오. 그리고 왜 꼭 뒤에 앉아? 앞에 안 앉고? 앞에 앉아야지 더 잘 보이는데. 어, 그지게. 어. 아, 오늘 그냥 분장하는데 두 시간 걸렸는데 씨발 괜히 분장하고 나왔네. 그냥 대충 하고 나올 걸 그냥 그지게. 사람도 별로 없는데 그냥 이쁘게 보이려고 그냥 어, 아침부터 일어나갖고 쎄가 빠지게 분장했더만 씨발 그냥 사람도 없어가지고 그냥 아이고 그냥. <laughs> 그래도 그래도 어, 계신 분들 뭐 내가 어, 어, 믿겠어요. 어, 뭐 주머니에 만 원씩은 다 갖고 있죠? 어, 그렇죠? 어, 그래. 어, 아이고 이제 슬슬 오기 시작하네. 어, 그래. 어, 어서 오시오. 나의 호구들 어서 오시오. 그냥 쪽 빨아먹을란 게 그냥 <laughs> 이게 어, 버들이라고 해갖고 사람 많을 때만 하고 그러면 어, 그건 아니 프로가 아니네. 어, 없으면 없는 대로 그래서 최선을 다하는 게 그게 버들이요. 어, 그래서 그냥 한 분이 계시던 내가 맨날 말했듯이 한 분이 계시던 어, 열 분이 계시던 백 분이 계시던 어, 열심히 하는 어, 자 버드리가 어, 자, 이 자리에서 또 여러분들과 즐거운 시간을 함께. 아이고 뭘 어, 어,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 뭘 이런 걸 주시고 어, 아이고 감사합니다. 어, 아유 어, 사진 찍으려고 어, 아, 어, 그래 박으시오. 사람도 없는데 그래. 어. 어, 원래 공연할 때는 안 박는데 그냥 사람 없은 게 박으시오. 어. 어, 오늘 공연하다가 뒤질 수, 뒤질 수도 있으니까 영정, 영정사진이나 찍으시오.
아직 안 됐어요? 음. 음, 음, 음. 아, 같이 찍어야 돼? 같이? 어, 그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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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돌려, 돌려갖고, 돌려, 돌려가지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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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메라, 카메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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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예, 돌려야지, 돌려야지. 어, 어, 그렇지. 어, 어, 그렇지. 어. 아, 아니요, 이게 찍으면 돼. 왜 나만 찍어? 언니 같이 찍어야지. 응. 아, 같이 찍어요. 같이. 이렇게 돌려갖고 찍어야지. 이래. 응. 언니가 눌러. 어, 언니가 눌러. 아, 언니 눌러, 눌러, 눌러. 어. 아, 다시. 응. 어, 어, 됐네, 됐네. 어, 어, 가자. 에, 사랑해 언니. 어, 아이고 고마워요. 어. 아이고 오늘 마수했네. 태. 그래요. <laughs> 자, 또 하나 갑시다. 또, 어, 또 하나 갑시다. 어. 해! 좋다. 예! 이야, 나를 두고 이야, 가지 마라. 잘난 사람 있으면은 못난 사람 있고, 못난 사람 있으면은 잘난 사람 있고, 있는 사람 있으면은 없는 사람 있고, 없는 사람 있으면은 있는 사람 있지. 세상사 모두 다 그렇고 그런 거지. 헤이! 세상살이 힘들다고 짜증내지 말고, 어차피 사는 세상 둥실둥실 살고, 가는 세월 야속하다 붙잡을 수 있나? 떠다니는 구름처럼 둥실둥실 살지. 세상사 모두 다 그렇고 그런 거지. 언젠가는 여러분도 큰 소리 뻥뻥 치며 살 거야. 예! 좋다. 이야, 나를 두고 이야, 가지 마라. 잘난 사람 있으면은 못난 사람 있고, 못난 사람 있으면은 잘난 사람 있고, 있는 사람 있으면은 없는 사람 있고, 없는 사람 웃으며 놀리며 살았지. 세상 다 모두가 그렇고 그런 건지. 세상살이 힘들다고 짜증내지 말고 어차피 사는 세상 둥실둥실 살고 가는 세월 야속하다 붙잡을 수 있다. 떠다니는 구름처럼 둥실둥실 살지. 세상 다 모두가 그렇고 그런 건지. 언젠가는 여러분도 큰 소리 뻥뻥 치며 살 거야. 큰 소리 뻥뻥 치며 살 거야. 예! 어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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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감사합니다. 자, 자. 바람 바람 끝자락 매달려 흘러간 청춘 돈이건만 값없이 약한 동정 같았던 내 과거 그 누가 아나. 자존심은 내 목숨보다 더 사랑한 지난날의 아픔 속에는 눈물방울 삼키며 오늘을 위하여 모진 세월 나 여기 왔다. 다시는 울지 않으리. 바람 바람 끝자락 매달려 흘러간 청춘 돈이건만 값없이 약한 동정 같았던 내 사랑 그 누가 아나.
자존심을 내 목숨보다 더 사랑한 지난날의 아픔 속에는 눈물방울 삼키며 오늘을 위하여 모진 세월 나 여기 왔다. 인생은 지금부터야. 눈물방울 삼키며 오늘을 위하여 모진 세월 나 여기 왔다. 인생은 지금부터야. 아, 그래도 잘하지라. 어, 야, 아유, 어머나 세상에 감사합니다. 예, 예. 아, 꿈에 내가 두 번이나 나타났어요? 예, 예? 동거를 시작했다고 오빠하고? 어머, 씨발아, 바닷물에 빠져 뒤지고 싶네. 어. 예? 어, 오빠 혼자 동거 하시오. 어, 그지? 어, 어, 싫어요? 동거를 했어, 오빠? 그럼 동거하면서 한 번 했는가? 아, 아직 안 했어, 한 번도? 어, 바쁘다고 갔어? 어, 그래. 아유, 그렇지. 아이고, 세상에. 어, 그냥 태어나서 지금까지 제일 안 좋은 소리를 들었네. 그지게. 어, <laughs> 감사합니다. 좋아요. 아우, 내가 꿈속에 오빠, 오빠하고 거기, 어, 오빠 집에 갔다 오느라고 내가 밤을 지금 잠을 설쳤구만. 씨발, 그냥 그치게. 어, 아이고, 세상에. 어, 하필이면은 꿈에 가도, 어, 오빠한테 가냐고. 씨발, 잘생긴 놈한테 가야 된디. 그치게. 어, 아무튼 감사합니다, 오빠. 어, 아유, 얼마나 나를 사랑했으면은 꿈속에까지 세 번이나 나타났던가. 아유, 그래도 어쩐가 나는 오빠를 줄 수가 없네. 그치게. 음. 아유, 고마워요. 아이고, 세상에 감사합니다. 아유, 마나님은 계세요? 아유, 마나님을 옆에 자고 있는데 꿈속에서 내가 나타나서 나랑 동거하고, 어, 그러지게. 그 마나님한테 얘기했어요? 안 했어요? 어, 얘기하지 마라. 응, 꿈속에서 동거하는 것도 불륜이요. 그지게 그게 하지 마라. 응, 그지, 응. 아이고 세상에, 응. 갑자기 기분이 더러워지기 시작하네. 그냥 그지게. <laughs> 아이고 감사해요. 어, 고맙습니다. 어, 아이고 세상에 뭘 내 일당이 하루에 삼십만 원이요. 겁나게 비싸네. 예, 예, 예. 아이고 고맙습니다. 아유 내가 그냥 어, 그래서 이제 어, 얼마만 벌면 난 들어가면 되네. 응. 이제 얼마 벌었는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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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제 십만 원 벌었네. 이제 이십만 원만 벌면 어, 이제 나는 이제 퇴근하네. 어, 이제 각자 어, 들려요. 야 들려요. 이년 담배 뿌라고 간다 봐. 담배 빨고 있냐? 거짓말 하지 마. 담배 빨고 있잖아. 지금 저기 담배 연기가 뿔뿔 나고 있구만. 그저게 에? 에?
아니에요 언니, 나 화장실에 지금 오다가 언니 들래야 들래야 그랬고 아, 팬티도 못 올리고 왔어요. 아, 저기서
화장실 어디 있어?
화장실 저기 있어요. 담배 안 폈어요.
너 얼마 벌었어? 음. 너 일당 얼마 벌었어?
백만 원 못 벌었어요.
당연히 백만 원 못 벌었겠지.
오십만 원도 못 벌었어요.
삼십만 원 벌었냐?
버는 것 같아요.
삼십만 원 벌었어? 그럼 나보다 너는 내가 너보다 배는 벌어야 되니까 난 육십만 원 벌어야 되겠네. 어 그래? 네 해보니까 물 좋더니 안 좋더니? 별로 안 좋지? 어, 내가 봐도 그런 것 같아. 어, 물이 별로 안 좋은 것 같아. 내가 지금 씨발 괜히 개고생하고 있는 거 아닌가 싶다. 땀만 삐질삐질 흘리고 그러면서. 그래도 여기 오늘 오신 분들은 배움이 그득하신 분들이라 저는 믿습니다. 응, 믿어요. 응, 그시게 어, 눈이 초롱초롱하고 막 다 대학까지 나오시고 진짜 월요일인데 얼마나 집구석에 할 일이 없으면 여기 와서 이렇게 땡볕에서 이렇게 그냥 어, 그지나 쳐다보고 앉아있을까나. 그지게 <laughs> 그냥 행복한 거요. 남들은 지금 그냥 한 푼이라도 벌라고 족뱅이 까고 있는데 이렇게 그지 구경하러 다니고 얼마나 행복한 거요. 그냥 그지게. 야 그래도 아까보단 사람이 좀 많이 늘었네. 어, 그지게. 어. 밖엔 더워. 차라리 여기가 시원하네. 그죠? 어, 밖에 덥네. 그냥 여기 선풍기 위에 대급박에 쑥쑥쑥 돌아가고 어, 여기 있는 게 낫네. 괜히 돌아다니다가 어, 어, 열사병이라 그러나? 어, 그걸 끽 하고 갈 수도 있은 게 그냥 여기 가만히 앉아서 구경하는 게 좋네. 어, 그지? 자, 자, 또 하나 갑시다. 어, 자, 신나게 어, 또 하나. 자, 자, 출발.
해서 안 될 사랑은 야! 죄이라서 말 못하는 내 가슴은 이 밤도 울어야 하나. 잊어야만 좋은 사랑을 잊지 못할 죄이라서 소리 없이 내 가슴은 이 밤도 울어야 하나. 아, 사랑의 달풍 내 사랑아, 어이 맺은 하룻밤의 그림 다시 못 볼 꿈이라면 차라리 눈을 감고 뜨지 말 것을. 사랑해서 안 될 사랑을 사랑하는 죄이라서 말 못하는 내 가슴을 이 밤도 울어야 하나. 아, 사랑의 달풍 내 사랑아, 어이 맺은 하룻밤의 그림 다시 못 볼 꿈이라면 차라리 눈을 감고 뜨지 말 것을. 사랑해서 안 될 사랑을 사랑하는 죄이라서 말 못하는 내 가슴이 이 밤도 울어야 하나. 이렇게 이렇게 더운 날 이렇게 어? 어, 언니 거기가 있어 또? 어. 아, 여기 앉았다가 또 거기 갔네. 어.
나 거기 안 있거든.
아, 아, 어쩐지 한 잔 보는 것 같더라니까. 어, 어, 낮에 술 너무 많이 먹지 말어. 어, 많이 먹으면은 어, 큰일 나네. 어. 언니 서방님 계셔요? 서방님 없어요? 서방님 없은 게 인생을 포기했구나. 그냥 나부터 저렇게 술에 쩔어가지고 그냥 음, 그냥 어. 그냥은 있는데 들어오는 것들은 없고. 어. 에? 내가 책임져야 되냐고?
어.
어휴, 나 책임 못 져.
아니, 서방 없다고 책임질 거냐고?
어, 내가 부킹 시켜줄게.
그건 아니지.
내가 부킹 시켜줄게. 어, 한국말로 저 붙여준다 그러지. 어, 내가 저 붙여줄라네.
그건 아니지.
예, 그, 어. 근데 언니, 근데 어, 술만 끊어. 그럼 내가 저 붙여줄라니까. 에?
근데 너
안 돼? 안 돼? 어, 그래? 어.
너 보려고 술 먹었어.
어, 나 몰라고 술 먹었어? 아이고, 그냥 뭐 그냥 어, 술 먹은 게 뭐 너라 그러고 뭐, 뭐 십팔 년이라 그러고 그냥 그냥 난리가 났네 그냥 그냥. 그래서 맞아, 나 십팔 년이요. 십팔 년이 아니고 십팔 년이요. 어. 아이고, 아이고 더워라.
이뻐요. 이쁘긴 뭐 이뻐.
벌 말씀을요. 자, 이제 십일만 원 벌었네. 이제 아이고, 이제 십구만 원만 벌면 되네. 어? 이렇게 고생하는데. 어? 자, 그, 아이고 언니 뭔 돈이 있다고 이런 걸 주시오. 아이고 엄마, 아이고 세상에. 야, 패드 하나 드려라. 어. 아이고 우리 어머니들한테는 우리가 공짜로 안 받아요. 엄마, 엄마 이거 이거, 이거 갖다 붙여. 어, 어 패드요. 어, 이게 아픈데 붙여. 에? 어, 아픈데. 어, 패드라고 여기다 붙이면 큰일 나네. 어, 그치, 알았지? 어, 그래. 어, 그, 그치. <laughs> 자, 자, 저 갑시다. 어, 자, 우리 우리 엄마도 있은 게 우리 엄마 좋아하는 노래가 뭐예요? 에? 엄마도 어, 하기는 어, 옛날 어, 나이 드셨다고 해서 옛날 노래만 좋아하는 게 아니요. 요즘은 어, 노래 교실도 있고 그래갖고 아주 신식 노래도 다 좋아하더라마. 어, 갖고 옛날 엄마들이라고 옛날 노래만 그, 그거 무시하는 거예요, 그거는. 그치 엄마? 어, 그럼 음, 우리 엄마를 위해서 어, 내가 야 장구 치면서 덥더라도 음, 최선을 다해서 할라네. 어, 그게 아, 아, 내가 어, 좀 이따가 사라지면은 어, 저 바닷가에서 헤엄치고 다시 와서 또 공연하고 할라네. 응, 그치? 응. 자, <laughs> 갑시다. 자, 신나게. 자, 준비되시면 Let's go.
오늘 단장님이요, 어, 이빨을 하러 대전을 갔어요. 아파가지고 어, 이빨이 아파갖고 그래갖고 뒤에, 뒤에 무식한 것들만 음향을 보고 있어갖고 조금 느리네. 그거 좀 이해 좀 해주세요. 아셨죠? 어, 좀 이해 좀 해주시고. 응, 그래도 그래. 자, 가자. 이제 애원해도 소용없겠지. 변해버린 당신이 내 곁에 있어달라 말도 못하고 떠나야 할 이 마음 추억 같은 별빛들이 흐르며 우는 이 밤에 상처만 남겨두고 떠나간 길을 무엇하러 왔는가. 자꾸만 바라보며 미워지겠지. 믿어왔던 당신이 쏟아져 흐를 눈물 가슴에 안고 돌아서는 이 발길 사랑했던 기억들을 갈 길을 막아서지마. 추억이 아름답게 남아있을 때 미련 없이 가야지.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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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벌써부터 힘들게 이런 거 하면 어떡하냐? 저기 보릿고개하고 안동역하고 붙여서 줘봐라. 응. 보릿고개부터. 어, 언니 보릿고개 좋아하는.